자, 요즘은 이제 결승전에 심심치 않게 가고, 네, 우승은 또 심심하게 가끔씩 하는 히드라런. 이것도 뭐 저한테는 방송 안 켰을 때는 막 연속 우승도 하고 그러는데 만 키면 괜히 안 된다. 밀지 마라. 잔렉이 걸리냐. 아, 좁다 좁다 좁다. 후. 상남자 특 사이드로 감. 게이 특 중앙으로 감. 다행히 또 선풍기가 불거든요. 뿡. 따따따따따. 선풍기 한 타임 기다렸다가 윙. 그렇지. 까지. 그런 거 못하겠다. 오늘 저녁에는 뭐지? 찜닭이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찜닭 오랜만에 먹었는데 아, 맛있더라고. 아하, 난리 났다 이 친구. <laughs> 아이고 별래. 치킨 시키려다가 찜닭 시켜. 치킨 시키길 잘했어요. 저는 팀전 절반이 떨어지는 그런 맵인데 이거는 코로나 바이러스 안 걸리는 게임이에요. 이거 누가 그거를 잘하느냐, 자가격리 잘하느냐 그 게임입니다. 아, 가만 보시면 저기 코로나 걸린 사람 막 뛰어다니죠? 저 사람만 피해 다니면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까지 코로나 그 확진자가 안, 야야. 마지막까지 코로나 안 걸린 팀이 이기는 거예요. 오야야야. 이런 식으로 피해가는 됩니다. 아, 지금 박빙인데.
오, 코로나 확진자다. 확진자다. 확진자 동선. 안 된다. 아, 이제 코로나에 걸렸다. 그러면 이제 빨리 안 걸린 놈들을 감염시켜야 돼요. 너 일로와. 그렇지. 아, 우리 팀 잘한다. 저기 언덕 위에. 그렇지, 잡아. 그렇지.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어딨어? 한 명 어디냐? 한 명 어딨냐? 한 명 어딨어? 오케이, 나이스. 원하신 거 있으면 말씀해주세요. 여기 주먹이 나왔던 대로만 이렇게 가면 되는 점. 선풍기 으짜. 나쁘지 않고. 으짜. 오케이. 유미요. 유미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이거 통과하고. 방송에 추천에 뜨나? 통과 못하면 안 해드림. 여기서는 이제 침착하게 가야 돼요. 아, 절대 급하면 안 돼. 지금 급하면 날아가요. 아, 주먹이 나오고 들어가고. 자, 가자. 가보자, 가보자. 자, 이대로면 유미 성대모사를 할 수 있을 것 같은. 13명이면 결승전 아니고. 오케이, 통과했고. 그럼 성대모사 한 개 해드릴게요. 너랑 유미랑 우리 함께 잘해보자구. 고양이보단 개라 이거지. 아, 결승전이 나왔네요. 아, 결승전 살얼음판. 이게 또 살얼음판이 소리가 찰지거든요. 이 새끼야. <laughs> 이 사람 놀랐다. 소리 찰지죠? 잘 때 이거 녹음해놓고 살얼음판 ASMR. 일단 초반에 그냥 존나 이게 어지간한 병신 아니면 안 떨어져요. 이렇게 함정 같은 거 하나 파놓은 거 빼고 이런 거 죽는 거 아니면. 그래서 초반에 오지게 돌아다니다가 이제 어느 순간쯤 되면 이제 존버를 타는 겁니다.
이게 마지막 장인지 마지막 장이 그 뭐 두 번째 장인지 이거 헷갈리면 안 돼요. 그것 때문에 죽는 사람도 많거든요. 같이 가자. 일어나 일어나! 자, 이제 존버의 계절이 왔어요. 습각 가보자 가보자. 아, 여기 내 땅인데, 여기 내 땅인데. 아, 일로 오지 마라. 아! 아! 아, 존나 아깝네 진짜. 1시 반부터 리버풀 경기 해가지고 축구를 입중계를 할까 생각했는데 입중계를 해도 뭐 봐주는 사람이 있어야지. 바나나 봐봐. 그건 당연히 컨디션에 영향 미치지요. 아주 그냥 미치지요. 돈이 전부는 아니지만 그것만은 게 없다. 뭐 후원 꼭 안 하셔도 돼요. 사실 이게 저도 후원 이게 좀 해봤지만 도네이션이 좀 시청자가 많을 때 그거 하고야 좀 약간 막 코코로 빙봉 뭐 이런 것도 하고 이런 거 있잖아요. 그거는 알아서 해주시면. 이건 약간 뒤에서 앞으로 온다는 그런 느낌. 이게 앞쪽에서 하는 게 좋긴 해요. 이게 끌려가도 나중에 복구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나와서. 잠시만! 오케이. 피지컬 지렸고. 자. 아, 좁다, 좁다, 좁다. 오케이. 야야야, 밀지 마라. 오케이, 오케이. 으짜. 아, 으짜. 아, 으짜. 아, 으짜. 넘어지면 끝장이다. 으짜. 오케이. 빡겜 선언한 빈빈이 뭔가 다르다. 님들 느껴지시나요? 존나 다르다는걸?
자, 결승전 도착했습니다. 아니, 20명인데 결승전? 너무 시원하네. 아, 벌써 거의 다 없어졌어. 아, 뭔가 위험하다. 아, 네, 진 것 같은데. 아, 에이씨. 아! 쟤도 죽었는데. 아, 진짜 아깝다. 아, 이 사람 그 닉네임이 바닥에 안 떨어져요네. 개빡치니까 쇼핑하고 가겠습니다. 로보트? 아, 진짜 우승한다. 그래서 기출 변형으로 빈빈이가 먹는 약은 피임약 이런 거 나왔어야 그 센스 인정인데. 아, 가보자. 점프 해주고. 점프. 이번에 꼬고. 다음 거 점. 오랜만에 비가 오더라고요. 오랜만에 처럼 음악처럼 들었는데 그러니까 운전하기가 힘들어. 아, 군대 월급 46만원, 만원, 56만원 뭐 이런 식으로 준다는데 평균값을 50으로 잡고 8개월 한다고 치면 6개월 600만원, 또 300만원, 900만원, 900만원 모으면 뭐 하지? 하면 돼.
나누 없네. 어? 마라. 어? 1등 각이다. 중앙으로 갈 수 있어. 미끄러져라 소닉 미끄러져라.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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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으, 어. 그래, 차라리 네가 1등 해라. <laughs> 군대 안 가기 vs 간뒤 시청자 2,000명. 군대 안 가면 2,000명 모을 수 있을까? 나 군대 안 가기. 네, 환상의 도주경로 어마무시하죠? 꼬리 뺏는 거에 자신 없으니까 지켜야겠다. 어, 잠시만, 잠시만. 그만, 그만 보인단 말이야. 어, 씨발, 이게 뺏긴다고? 아직 시간 있어. 아직 시간 있어. 야야야야야. 이게 안 뺏겼어. 그래서 점프 클럽이나 뭔가 이상한 세력들이 온다. 오, 아, 예, 살았다. 해냈다. 해냈어. 하도 밖에 처 안 나가니까 내 옷을 산 기억이. 자, 여기 오른쪽에 보면 저 보이죠? 망치 보이죠? 망치 타고 갈 겁니다. 그건 이제 열심히 가느냐 아니면 약간 낭만 있게 가느냐. 더 한. 그렇지. 아, 근데 이게 약간 불만족스러운데. 그래서 한 번 더 했다가는 그렇기 때문에 눈에 보이는 과일은 피해주시면 됩니다.
아, 무난하게 결승전 갈 것 같아요. 으따, 오케이. 이지. 바닥 떨어져요 나왔네 오랜만에. 아, 나 이거 오랜만에 해서 잘 못하겠는데. <laughs> 사실 이게 제가 오랜만에 아니어도 잘 못하는 맵이 바닥 떨어져. 오야야야. 야야, 이게 처음 세 장까지는 괜찮아요. 아니 이게 안, 아, 이건 약간 조졌는데. 안 걸쳐지네. 아직 괜찮아, 아직 괜찮아. 한 칸씩 밟으면서 가면 알뜰살뜰하게 먹었죠? 어, 야야. 오, 야야야. 오, 큰일 날 뻔. 사람 길 잘 끝내. 일어나, 일어나, 제발 일어나. 아, 또 망했다. 반대편 건너가야 되는데. 오히려 좋을 수도. 일어나야 되는데. 이거 내가 이긴 것 같은데? 나이스! 개지렸다. 와, 나 바닥 처음 우승해봤어. 와, 나 진짜 금방 개고수 같았는데. 우승 딱 한 번만 더 하고 축구 보러 가겠습니다. 번째 줄 나쁘지 않고.
잠시만. 날아갈 뻔했네. 가자. 점박. 처음에는 그냥 걸어가면 됩니다. 탁 하고 탁. 점박. 굉장히 빠른 타이밍이 왔기 때문에 여유롭게 가도 된다는 점. 여기서 갈 때 이제 포인트. 화면은 이쪽을 보고 가라. 너 먼저 가라. 버리기. 이쪽을 보고 가면 내 위치랑 저 박스 위치랑 어딘지 알 수 있겠. 자, 여기서 이제 마지막으로 여기서는 죽으면 바로 끝이에요. 나락이야. 그래서 존나 천천히 가야 된다. 야야야. 안전하게 지나가면 지나가고. 여기서 이제 시비 붙잖아요. 날아갈 수도 있습니다. 여기까지 와야 이제 안전하게 싸움을 하는 걸로. 네, 그냥 들어가는. 후후후. 자, 싸움 붙었다, 싸움 붙었다. 그냥 서로 같이 들어갈 것 같은데. 한 명은 못 들어왔어. 자, 블록 파티. 그냥 시비를 걸어. 이렇게 시비를 걸면 또 나한테 시비를 걸어오는 친구가 있기 마련인데. 자, 싸울까? 난 니는 잡은 적 없는데. 그래, 끝장 보자 이 새끼. 야, 복싱, 복싱. 예, 오늘은 복서를 상대로 이기는 법 강의 들어갑니다. 예, 넘어뜨렸죠?
야야야. 약간 앞쪽에서 위치 잡는 게 좋은데. 이제 조금 있으면, 야야야. 여기서 위험한데? 오케이. 네, 많이 나오는 거. 앞쪽에 위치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 밀려도 복구할 그런 타이밍이 있게. 5, 4, 3, 2, 1 할 때 이거 벽이 엄청 많이 나오거든요. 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 오, 살았다. 오. 아, 산 넘어져요. 아, 나 두 번째 줄이야. 야, 불공평행. 복사 안 떨어졌네, 이 친구. 언니들 유리천장 나만 느껴? 어, 이게 일로 오노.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아, 이러면 조졌는데 벌써부터. 눈에, 아이고 아이고. 아, 나 우승 못해. 아! 어! 진짜 개억울하네. 그냥 축구나 보러 갈게요. 저 혼자 볼게요. 다들 리버풀이 이기기를 응원해주시고. 빔바.